안녕하세요, 하은입니다. 저 파존을 영상 올렸었잖아요. 최가 바뀔 것 같습니다. 바로 보시죠. 일단은 리즈는 고정으로 계속 좋아요. 리즈는 고정이에요. 일단 리즈 꽂아줄게요. 리즈. 자, 이서가 아닙니다. 이제 유진입니다. 요즘에 유진이를 봤는데 빠져버릴 것 같아요. 빠졌어요. 저. 이 빠져버렸어. 유진이가 2위, 3위에서 1위 올라가 있습니다. 유진이. <coughs> 그 다음은 이제 이서죠. 이서야 따흑 미안하다. 너무 예뻐서 어쩔 수가 없었다. 근데 이서는 이거 3차인가? 2차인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잠깐만요. 잠깐만, 빵빵. 그냥 이렇게 씁니다. 지금 저는 지금 이 원영입니다. 4위인가 원영이가 저한테는 아마도 그럴걸요? 아! 이게 너무 예뻤어요. 솔직히 갑자기 이렇게 순위가 바뀌어버렸어. 있나요? 저는 있어요. 그 다음 저는 가을 언니요. 가을 선배 너무 예뻐요. 흔들려. 봐봐요, 너무 예쁘잖아요. 솔직히 제가 그거를 <laughs> 제가 진짜 레이를 싫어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제 순위에서는 레이가 이렇게 된다라는 점 주의해주세요. 왜냐면 저는 레이도 좋긴 한데 다른 멤버 순위 매기다 보면 레이가 좀 뒤로 가는 경우가 있긴 한데 제 기준이니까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말아주세요. 제 기준이에요. 제 기준. 그러니까 레이 좋아하시는 분은 레이가 1위일 거고 저는 이제 또 리즈가 1위죠? 네, 그러니까 그렇게 그게 있으니까 예쁜 순으로 제가 놔뒀거든요. 이대로 놔두지 말고 이거 두 개를 바꾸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약간 포카 똑같은 멤버인데도 예쁜 순으로 놔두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처음에 이거 원형이 나와서 아! 나 원형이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러고 있었는데 원형이 너무 예뻐요. 다시 봤어요. 아니, 다시 본 게 아니고 예뻐요 그냥. 그 다음 유진이. 그 다음 여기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멤버 중에도 좀 좋아하는 순위를 매기거든요. 왜냐면 그거 사진이 잘 찍혀야지 나 이 색이 마음에 들어 라는 그런 게 있잖아요. 저도 그렇듯이 포카가 예쁜, 제 눈에 딱 예쁜 게 있고 얘도 예쁘다 이 정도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옮기는 중입니다. 요즘에 리즈 금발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솔직히 이 리즈가 저한테는 1위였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금발 리즈가 너무 땡겨요. 여기쯤 가면 될 것 같아요. 생각하는 생각이. 이 리즈냐 이 리즈냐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제 눈에. 그래서 3위로 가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포카 정리가 끝났어요. 4분이에요. 와! 여기다 리즈 증사 넣고 싶은데 없어요. 증사 사야 돼요. 말랑! 그럼 오늘도 여기서 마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그러면 여기서 안녕!